천구백팔십구 년 캡콤이 선보인 벨트스크롤 액션 게임 파이널 파이트는 단순한 싸움이 아닌 납치된 소녀를 구하기 위한 아버지와 그의 동료들의 이야기로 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뜨겁게 만들었습니다. 벨트스크롤 방식의 전형을 보여준 교과서적인 이 게임은 당시 오락실에서 긴 줄을 만들 정도로 큰 인기를 끌었죠. 단순한 조작으로도 시원한 타격감과 개성 넘치는 캐릭터들, 강렬한 보스전으로 오랫동안 사랑받은 명작입니다. 이 게임에는 세 명의 개성 넘치는 캐릭터가 등장합니다. 첫 번째는 전직 프로레슬러이자 현직 시장인 마이크 해거입니다. 도시를 정화하겠다는 신념을 가진 그는 딸 제시카가 매드기어에게 납치당하자 직접 그들을 때려잡기 위해 나섭니다. 해거는 느리지만 공격력과 잡기 기술이 강력한 캐릭터로 한 명 한 명 강하게 처리하는 스타일이 어울립니다. 두 번째는 제시카의 남자친구이자 거리의 파이터 코디입니다. 주먹과 칼에 능한 그는 밸런스형 캐릭터로 이동 속도와 공격력, 잡기 모두 평균 이상이라 초보자도 다루기 쉬운 타입입니다. 마지막은 닌자의 후예 가이입니다. 빠른 이동과 연속 콤보에 특화된 캐릭터로 속도를 살린 플레이를 원하신다면 가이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 파워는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타이밍과 위치 선점이 중요합니다. 파이널 파이트는 간단한 조작으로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지만 그 안에 다양한 전략과 연계가 숨겨져 있습니다. 버튼 두 개로 이루어진 조작 체계지만 잡기, 던지기, 공중 콤보 등 상황에 따라 다양한 활용이 가능하죠. 특히 각 캐릭터의 특징에 따라 전략이 달라지고 맵 곳곳에 등장하는 드럼통이나 아이템을 활용한 전투 방식도 흥미를 더합니다. 음식 아이템으로 체력을 회복하거나 칼과 쇠파이프를 이용해 적을 제압하는 방식은 플레이어의 판단력을 요구합니다. 이 게임은 협동 플레이에서도 빛을 발합니다. 서로 다른 캐릭터를 선택해 역할 분담을 하거나 적의 후방을 노려 협공하는 방식으로 두 사람이 함께 즐기면 훨씬 더 풍성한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Oh my god.
게임은 매드기어가 점령한 슬럼가에서 시작됩니다. 이곳은 제시카가 납치된 현장이자 매드기어 조직의 위협이 처음 드러나는 장소입니다. 슬럼가는 길목이 좁고 장애물이 많아 적들이 여러 방향에서 동시에 등장해 플레이어를 압박합니다. 중간중간 쇠파이프, 칼, 드럼통 등 다양한 아이템을 활용해 전투에 유리한 고지를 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드럼통에서 나오는 회복 아이템이나 무기를 얼마나 효율적으로 사용하느냐에 따라 진행 속도가 달라집니다. 이 지역에서는 단순한 조무래기뿐만 아니라 체력이 높은 적도 점차 등장하기 시작해 본격적인 전투의 예열 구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공격 타이밍과 방향 전환, 점프 공격의 활용을 통해 적들을 처리하고 연속 콤보나 잡기 공격을 적절히 섞어야 효과적인 전투가 가능합니다. 보스 댐드는 계속 도망다니며 플레이어의 체력을 갉아먹는 타입입니다. 일정 시간마다 무전기로 지원을 요청해 주변의 적을 소환하고 직접적인 공격보다는 플레이어를 유인해 시간 끌기를 시도하죠. 따라서 최대한 빠르게 댐드를 쫓아가고 적들의 포위망 속에서도 댐드를 우선적으로 제압하는 판단이 필요합니다. 댐드를 쓰러뜨리면 세 주인공은 제시카가 더 깊은 곳으로 끌려갔다는 정보를 입수하고 본격적으로 매드기어의 심장부로 향하게 됩니다.
전투는 지하철역으로 이어집니다. 붐비던 플랫폼은 텅 비었고 낙서가 가득한 벽과 부서진 전철들이 폐허처럼 늘어서 있어 무질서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이 스테이지는 공간이 좁고 연속된 적들의 등장으로 긴박함이 유지되며 빠른 반응과 판단이 요구됩니다. 공간이 극도로 협소해 적의 움직임을 피하기 어렵고 회피보다는 선제 공격이 유리한 구간이죠. 갑작스럽게 등장하는 적들도 있어 긴장을 늦출 수 없으며 무기 아이템의 활용이 중요해지는 구간으로 쇠파이프나 칼을 확보하면 밀집된 적을 빠르게 제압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적들의 연속 등장에 대비해 무기 내구도를 아끼며 사용하는 전략이 유효합니다. 보스 소돔은 일본의 사무라이 갑옷을 입고 두 자루의 검을 휘두르며 등장합니다. 외형부터 위압감이 크며 연속 베기와 잡기, 그리고 빠른 돌진 공격으로 플레이어를 압박합니다. 한 번의 실수로 연속 피해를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소돔의 패턴을 관찰해 빈틈이 생길 때 빠르게 접근해 콤보로 반격하는 전략이 효과적입니다. 소돔을 쓰러뜨리면 매드기어 조직이 제시카를 더 깊숙한 곳으로 옮겼다는 사실이 드러나고 코디 일행은 조직의 본거지를 향해 더욱 분노와 결의를 다지게 됩니다. 이제 전장은 시내 중심부로 옮겨집니다. 상점가와 레스토랑, 거리 간판이 늘어선 구간으로 겉보기엔 평화로운 듯하지만 매드기어의 손아귀가 깊게 뻗쳐있는 곳입니다. 이 스테이지부터는 적들의 종류가 다양해지고 등장 패턴도 복잡해집니다. 그 외에도 주변 구조물이나 아이템이 많아 전투 중 피격당하거나 이동이 방해되는 경우도 자주 발생하므로 시야 확보와 위치 선정이 중요합니다. 전반적으로 공격 템포가 빨라지기 때문에 점프 공격과 콤보 연계, 던지기 기술 등을 유기적으로 섞어 사용해야 합니다. 보스는 총을 사용하는 전직 경찰 에디 이입니다. 리볼버를 꺼내 총격을 퍼붓는 것이 주된 공격 방식이며 총알은 직선 궤도로 빠르게 날아오므로 순간적인 위치 이동이 요구됩니다. 일정 거리를 두고 싸우는 것이 위험하므로 최대한 빠르게 접근해 근접전으로 몰아붙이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무기 아이템을 활용한 돌격도 유효합니다. 에디이를 쓰러뜨리면 도심이 잠시 평온을 되찾지만 매드기어의 본거지는 아직 멀었습니다. 슬럼가와 도심을 지나 매드기어 조직의 실체가 본격적으로 드러나는 공장지역에 도착합니다. 거대한 기계들과 거대한 용광로가 즐비한 이곳은 단순한 생산시설이 아니라 무기 제조나 범죄활동의 거점이라는 느낌을 줍니다. 공장의 구조는 넓고 복잡하게 이어져 있으며 다양한 기계장치들이 배경으로 등장해 시각적인 압박을 줍니다. 적들은 더욱 공격적인 패턴을 보이며 빠르게 돌진하거나 연속해서 던지기 공격을 시도하는 등 플레이어를 쉴 틈 없이 몰아붙입니다. 이 스테이지는 특히 타이밍을 놓치면 포위되기 쉬운 구간이 많기 때문에 연속 점프 공격과 위치 선점이 중요합니다. 칼이나 파이프 같은 무기 아이템도 꾸준히 등장하므로 적절히 활용해 주도권을 쥐는 것이 좋습니다.
스테이지 후반부에는 매드기어 조직의 간부 중 한 명인 롤렌토가 보스로 등장합니다. 그는 금속봉을 무기로 사용하며 수류탄을 던져 플레이어를 괴롭힙니다. 단독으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일반 적들과 함께 등장하기 때문에 전투의 밀도가 매우 높고 방심하기 어렵습니다. 롤렌토는 기동성이 높아 잡기 공격이 잘 통하지 않기 때문에 점프 공격으로 간격을 유지하며 패턴을 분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웬만해선 와리가리에는 장사가 없습니다. 롤렌토를 쓰러뜨리고 나면 이제 매드기어의 거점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는 느낌과 함께 전투의 긴장감이 한층 고조됩니다. 이 구간은 해가 저물어가는 부둣가에서 시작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바다가 보이는 산책로에서 진행되며 마지막 부분에서는 뉴욕 자유의 여신상과 비슷한 구조물이 멀리 보이는 가운데 다양한 적들이 계속 등장해 흐름이 끊기지 않는 긴장감을 유지합니다. 전투의 밀도가 높아지고 빠르게 달려드는 적들과 폭발물을 투척하는 적들이 자주 등장하면서 난이도가 한층 올라갑니다. 특히 중형 적들이 연이어 등장하면서 체력 관리에 신경을 써야 하고 갑자기 달려드는 적을 대비해 쇠파이프와 칼 같은 무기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해집니다. 보스는 거대한 체격을 자랑하는 아비게일입니다. 스트리트 파이터 파이브에도 등장했던 이 보스는 광폭한 돌진 공격과 엄청난 체력을 바탕으로 플레이어를 압박합니다. 특히 화면 밖으로 사라졌다가 돌진해 들어오는 공격은 delay가 크지만 데미지가 높아 타이밍을 잘 맞춰 회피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바게일의 잡기 공격도 위협적이기 때문에 정면보다는 측면이나 대각선 이동을 활용해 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드디어 도착한 매드기어의 본거지. 화려하지만 위압적인 내부 인테리어가 눈에 띄며 대리석 기둥과 금장 장식, 카펫이 깔린 바닥은 범죄 조직의 권력을 상징하듯 과시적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하지만 그 화려함 뒤에는 마지막을 장식할 치열한 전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구간의 핵심은 다수의 적들이 파도처럼 합류한다는 점입니다. 방 하나를 돌파할 때마다 새로운 적이 계속 들어와 전장을 복잡하게 만듭니다. 체력 회복 아이템의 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불필요한 교전을 줄이고 빠른 정리로 흐름을 유지하는 운영이 중요합니다. 최종 보스 벨거는 전동 휠체어를 타고 등장합니다. 석궁을 무기로 사용해 원거리에서 압박하고 짧게 뛰어올라 공중에서도 석궁으로 플레이어를 괴롭힙니다. 석궁은 직선 궤도로 빠르게 날아오기 때문에 사선 이동이나 짧은 점프 공격으로 타이밍을 넘겨 접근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전투는 항상 부하 처리와 벨거 견제의 두 흐름을 동시에 관리해야 합니다. 먼저 주변의 적을 신속히 정리해 공간을 확보한 뒤 벨거의 석궁 발사 모션을 보고 빈틈이 보이면 짧은 콤보와 회피를 반복해 체력을 조금씩 없애나갑니다. 이 인 협동이라면 한 명은 잡졸 정리, 다른 한 명은 벨거 집중으로 역할을 나누면 난이도가 크게 낮아집니다. 마지막 일격이 들어가면 벨거는 높은 빌딩 밖으로 추락하고 잡혀있던 제시카를 마침내 구출하게 됩니다.
최종 보스 벨거를 쓰러뜨린 후 제시카는 마침내 구출됩니다. 해거가 딸을 껴안으며 모든 여정이 끝나지만 감정의 여운이 남습니다. 코디와 가이가 함께 돌아서지만 가이는 갑자기 코디에게 주먹을 날립니다. 그 이유는 명확하게 설명되지는 않지만 제시카와의 관계나 코디의 태도에 대한 불만이 묻어납니다. 결국 가이는 홀로 자리를 떠나고 코디는 제시카 곁에 남습니다. 짧지만 강렬한 이 엔딩은 파이널 파이트가 단순한 액션 게임을 넘어 감정의 서사까지 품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파이널 파이트는 단순히 때리고 부수는 액션을 넘어 가족과 친구, 정의라는 가치를 품고 있는 작품입니다. 지금 봐도 여전히 매력적인 픽셀 그래픽과 시원한 타격감, 그리고 개성 있는 캐릭터 구성은 시대를 넘어 여전히 플레이할 가치가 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다시 한번 그 거리의 열기를 느끼셨다면 오락실 한켠에 쌓인 추억도 함께 떠오르셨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추억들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껨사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